오늘은 배트맨이 경상도 대구 땅의 공기 좋은 팔공산 파계사의 초입에 자리 잡은 친구의 레스토랑 나무 at 구공육에 왔어요. 레스토랑 입구에는 예쁜 꽃들이 기다리고 있죠. 문을 열고 들어서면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멋진 분위기의 계단이 손님들을 반기고 있죠. 계단을 올라서면 먼 산과 하늘의 시원한 햇살이 홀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커다란 테라스의 유리창 반대편엔 유럽풍과 아시아 풍을 믹스, 믹스해 놓은 듯한 깨끗한 오픈 스타일의 주방이 있고요. 왼쪽에는 벽난로를 뒤에 두고 안락한 테이블과 주인장이 심취한 외국 서적들이 분위기를 더해주며 바깥쪽 테라스의 야외가 보입니다. 그러나 이 레스토랑이 다른 기존의 레스토랑이나 카페들과 다른 점은 컴퓨터를 전공한 듬직한 주인 아저씨도 정답지만 그보다 약국을 수년간 운영해온 약사 아줌마가 유럽의 유명 요리학교를 수료하고 건강을 염두에 두고 직접 가꾼 허브로 정성껏 만든 요리들과 고급 와인들을 빼놓을 수 없는 자랑이래요. 실제로 이 레스토랑은 인근 대구의 많은 젊은이들이 다과회도 하고 아기 돌 또는 토론의 광장을 갖기도 하는 그런 레스토랑이에요. 한번 와보시지 않으시겠어요?